패들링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수영을 해보신 분, 전문적으로 해보셨어요? 전문적으로?
네.
그리고 또는 수영장을 다니신 분.
보세요.
수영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비슷한데 완전 다르더라고요.
네, 조금은 저는 수영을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았고 그냥 뭐 어린이 수영단 뭐 YMCA 이런 거에서 배우긴 했는데 제가 패들링 때문에 수영을 하던 친구들한테 좀 많이 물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뭐 선수 출신들, 강사 출신들, 뭐 이런 친구들. 근데 아마 비슷하면서 다르다는 게 아마 그런 지점인 것 같아요.
네.
물잡이 같은 부분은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잘 못하세요.
회전이 아예 다.
그리고 롱보드는 사실 여자분들은 힘들어요.
네.
왜냐면 팔꿈치가 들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 팔 길이 자체가.
네.
근데 물잡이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
맨 마지막에도 대부분 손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수영할 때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네.
손으로 밀어주잖아요.
네.
손으로 밀어서 빼야 되는데 그냥 급하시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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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제일 많이 나중에 좀 우려가 되는 지점이 뭐냐면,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 어깨가 굉장히 싱싱하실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투수를 강속구 던지는 투수예요. 아니면 뭐 변화구 많이 던지고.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1년차 투수입니다. 2년차 투수. 근데 제가 지금 서핑 한 지 올해 한 15년 정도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은퇴할 때 된 닳고 닳은 어깨를 가져서 막 어깨 수술도 한 번씩 하고 막 이런 약간 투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관리를 잘한 투수들은 오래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오래 하던 투수들, 뭐 임창용 투수 같은 경우는 지금 막 40 넘었는데도 하고 있고, 반대로 20대도 은퇴를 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막 팔이 다치고. 패들링을 잘 하셔야지 이걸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어깨를. 그래서 그 어깨 관절이 무리가 많이 오는 경우가 팔꿈치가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의학적인 소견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어깨가 아파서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 팔꿈치가 몸에서 벌어지거나 운동을 할 때 또는 어깨보다 위로 올라간 경우에 어깨 이 안쪽 앞쪽 회전근에 좀 무리가 많이 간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패들링 하실 때 초급 처음에 이제 시작하실 때 모르니까 이렇게 패들링 하시죠.
그러면 어깨가 피로가 누적이 돼요. 그래서 근데 가슴을 세우고 수영에서 배우는 것처럼 팔을 빼서 앞으로 넣어주면 어깨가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어깨가 뭐 서핑 투어를 가고 막 이러면 한 이틀 정도 하면 어깨가 엄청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막 팔을 이렇게 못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안 들려요, 팔이. 근데 서핑은 돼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모르겠어요. 이거 재밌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그거 때문에 그런지 아마 가슴을 많이 세워주시고 팔을 이렇게 멀리 잘 해주시면은 어깨 부상이 조금 방지가 돼요. 근데 대부분 여자분들이 좀 힘이 없기 때문에 힘들어서 가슴이 낮아지고 뭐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서핑을 잘 타시고 싶으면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처음에 제가 밑밥을 깔아놓고자 하는 거는 다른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음.
트레이닝, 코어 트레이닝, 수영도 좋고요. 뭐 코어 트레이닝이라는 게 사실 별거 없거든요. 뭐 그 플랭크라는 거 있잖아요. 뭐 윗몸 일으키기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동네에 있는 그런 뭐 크로스핏이라든지 이런 거 다니셔도 되고. 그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패들링에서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패들링 할 때 제가 처음 말씀드린 실수들 지금 하나 말씀드렸잖아요. 팔 너무 이렇게 팔은 일직선. 그러니까 이렇게 뻗으면 에너지도 많이 써지고 어깨도 아프게 되고. 근데 빼서 바로 넣으면 거리도 짧아지고 에너지 소모도 작아지고 어깨도 덜 아프고. 그리고 수영 하신 분 보면은 둘째, 셋째 손가락부터 들어가잖아요.
네. 네.
이것도 여기서 비슷한 그건데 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조금 약간 지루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팔을 넣을 때 진입각도상 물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각도로 넣으면 더 많은 물을 잡아당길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패들링을 한번 하는데도 좀 많은 힘을, 그러니까 많은 거리, 많은 힘을 이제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각도가 굉장히 얕은 상태에서 많은 부분을 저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넣는 경우들도 많이, 대부분 좀 다르긴 하거든요, 스타일들이. 근데 프로 숏보드, 롱보드 타는 경우 말고요. 숏보드 타는 거에서 패들링은 한번 보시면 정말 기가 막혀요. 무슨 물 흐르듯이 주주주주주 가요. 근데 저게 어떻게 되지? 그러니까 저도 봐도 신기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패들링을 하는데 아마 뭐 그런 기술들이 아마 오래 했으니까 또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첫 번째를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패들링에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들이 보드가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리면 왜 안 좋은지 보드가, 여러분들 보드가 흔들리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어깨가 흔들리고 고개가 흔들리고, 그리고 원래 제일 좋은 거는 패들링을 할 때는 온몸이 특히나 상체 윗부분은 가만히 계세요. 근데 다들 버릇이 좀 있으실 거예요. 어깨가 흔들리든지. 그리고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제가 패들링 같이 하면 놀리거든요. 어기야 디어, 어기야 디어, 자, 이런 식으로 고개를 계속 흔들어요. 근데 그러면 앞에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이 지금 검은색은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빨간색은 물이 닿는 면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보드가 흔들린다. 그러면 이게 이 면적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보드가 물에 닿는 면적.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드가 닿는 면적이 많아지고, 특히나 기운 상태. 그러면 저항이 생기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계속 이걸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드가 글라이딩을 하듯이 가야 되는데 내가 내 팔로 보드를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 짐을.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비슷한 부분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패들링 할 때 저항에 대한 부분인데, 보드가 평평하죠? 끝에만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그 끝에 올라와 있는 게 사실 패들링에서는 정말 쓸모가 없는 겁니다. 필요악이에요. 턴을 하기 위한 필요악. 근데 숏보드는 막 무슨 알라딘의 신발처럼 막 이렇게 올라가 있기도 하고 롱보드는 조금 덜 하겠지만, 근데 여러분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롱보드도 평평한 부분에 여러분이 몸을 올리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굽어 있는 곳이 닿으면 안 돼요. 왜냐면 보드가 제가 좀 과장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여러분이 여기서 있으시면서 가야 되는데 앞으로 가시잖아요. 그럼 보드가 앞으로 기울겠죠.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걸 밀고 가는 거고, 뒤로 되면 뒤에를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락커가 없는 평평한 부분에 있으셔야 되고, 요거는 제가 설명을 여러분은 여기서 계세요. 손잡이가 여기 있으니까 요거는 처음에 초급자 때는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보드가 바뀌면은 설명을 하기는 힘들 것 같고, 그건 이제 본인이 찾아가는 과정이고요. 보드 선택할 때도 락커가 많잖아요. 그러면 제가 좀 과장을 하겠습니다. 그림을. 락커가 많은 보드, 락커가 없는 보드. 그러면 이만큼을 끌고 가셔야 돼요. 여기는 요만큼만 끌고 가셔야 돼요. 그쵸? 그리고 락커가 많은데 예를 들면 부력이 있다. 그러면 끌고 가는 부위가 작아지겠죠. 요만큼만 끌고 가고. 근데 부력이 작다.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잘 타는, 몸이 정말 가벼운 숏보드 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요만큼을 패들링으로 다 끌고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드 선택을 하실 때도 이렇게 락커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패들링 할 때 보드를 굉장히 많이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패들링 할 때 당기면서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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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계속 쳐줘요.
멍들죠.
그쵸? 멍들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균형이 흐트러져요. 이거를 이쪽을 치면 흔들리겠죠. 흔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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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고. 그러니까 처음에 롱보드를 타실 때는 사실 특히나 여자분들 뭐 체중 많이 나가봐야 한 50kg대. 정말 많이 나가면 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닌가요? 아니, 정말 많이 나가면 60kg대 초반 라고 생각을 하면 남자분들은 대부분 몸무게가 70, 80kg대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물론 힘은 작지만 상대적으로는 패들링할 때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자분들 보시면 패들링 대충 하시는 분들 많아요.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거북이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공주 형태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들이 많은데, 이렇게 계속 패들링을 안 좋은 자세로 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보드를 줄인다든지 아니면 숏보드를 탄다든지 이런 거 정말 힘들어요. 근데 롱보드를 탈 때라도 패들링을 많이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번을 하더라도 물잡이 제대로 해서 끝까지 템포를 잡고 잘 하시는 게 좋은 거죠. 왜냐면은 수영할 때도 막 발차기 막 한다고 솔직히 수영장 가서 수영 잘 하시는 분들은 너무 요동 없이 잠수하는 것처럼 뭐 아무 물 흔들림도 없이 잘 하세요. 근데 초보 어머님들 보시면 막 물만 발만 엄청 차고 막 그런 분들은 오히려 더 속도가 안 나요. 그래서 패들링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정확한 자세로 천천히 리듬에 맞춰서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계속 설명을 드렸잖아요. 안 흔들리려면 여러분이 보드에 닿아 있는 부분은 배에서 가슴 정도까지밖에 없잖아요. 안 흔들리려면 뭘 이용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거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은 상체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나마 다리 두 개. 근데 여러분들 교육시켜준 강사가 뭐라고 하죠? 팔이 붙이세요. 그렇죠. 팔이 걸리면 안 돼요. 팔이 붙이면 그나마 다리도 못 써요. 아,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이거 자꾸 흔들리는데 다리는 붙이라고 하고, 이렇게 나는 균형 잡으려고 좀 벌어지면 붙이세요. 아, 네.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코어를 쓰셔서 그거를 바로 잡을 수밖에 없어요.